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과 함께 구월 십구일 금요일 물결 어웨이크닝 말씀입니다. 하늘의 지혜로 오늘을 살다. 잠언 이십일 장 십삼 절입니다. 가난한 사람의 부르짖음에 귀를 막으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 아무도 대답하지 않는다. 오늘 말씀을 보면 어려운 사람들의 부르짖음을 듣고 또 돌보고 섬겨야 한다고 말합니다. 내가 그들의 부르짖음을 듣지 않으면 나의 부르짖음도 누군가 듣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즉 은혜 베풀어야 은혜 받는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원리입니다. 뿌린 대로 거둔다. 하나님은 내가 행한 대로 반드시 갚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나는 어떻습니까? 은혜를 주로 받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은혜를 흘려보내는 사람입니까? 은혜는 흘러가야 합니다. 내 것을 흘려보낼 때는 아까운 마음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어느샌가 돌아보면 내가 흘려보낸 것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좋은 것으로 하나님께서 채워주신다는 겁니다. 하지만 내가 좋은 것으로 넘치게 채움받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갚을 수 없는 은혜를 받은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나를 사랑하셔서 하나뿐인 아들을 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죄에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영원한 죽음을 살아야 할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된 겁니다. 아니, 이것보다 더 큰 은혜가 어디 있겠습니까? 이처럼 은혜가 어떤 것인지 안다면, 내가 받은 은혜가 어떠한 은혜인지 안다면 우리는 그 은혜를 나누지 않을 수 없는 겁니다. 우리 교회 이름이 무엇입니까? 물결처치입니다. 에스겔 사십칠 장에 그 교회로부터 흘러나오는 물이 가는 곳마다 죽었던 것들이 살아나는 것처럼 오늘 우리 교회를 통해서 또 교회된 성도들을 통해서 죽었던 것들이 살아나고 지치고 상한 이들을 치유하고 회복시키는 생명의 물결, 또 사랑의 물결, 은혜의 물결이 흘러가기를 바라며 교회 이름을 물결처치로 짓게 됐습니다. 우리는 이 물결이란 이름대로 계속해서 흘려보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미 우리 교회는 개척하고 지금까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놀라운 은혜를 받은 교회요. 내 삶 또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은혜를 나눈다는 건 꼭 물질적 나눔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 나의 시간과 노력을 드리는 격려, 섬김, 그리고 누군가를 향한 기도, 이 모든 것들을 통해 은혜는 흘러갑니다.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는 그 말씀처럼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을 기뻐할 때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 풍성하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묵상하고 기도합시다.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을 기뻐하기 원합니다. 나를 통해 주변 사람들이 힘을 얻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더 많은 물방울들이 모여 더 많은 물결을 흘려보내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